안녕하세요, 알라익스프레스의 알라입니다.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영상은 바로 이거! 빙그레가 또 일을 냈습니다. 또 출시를 했죠. 이번엔 단지가 궁금해 샵쓰리 리치 피치맛 우유. 지난번 귤맛에 이어서 세 번째 맛이 나왔습니다. 왜 이러는 걸까요, 빙그레는? 그냥 군말하지 않고 바로 마셔볼게요. 와. <laughs> 정말 맛 이런 걸 마실 때마다 느끼지만, 아, 왜, 왜 만드는 거죠? 그냥 하대성만 가지려고 하는 건가? 궁금해서 사먹고 리뷰해서 영상 찍는데, 일단 복숭아 맛이 느껴져요. 당연하게도 그 우유 맛도 느껴져요. 근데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? 두 개 맛이 안, 안 섞여 있어요. 그러니까 마시는 순간 나눠져요. 피치 맛과 우유가. 그래서 그냥 복숭아 먹으면서 우유 마시는 느낌도 들어요. 이 정도면. 색깔 자체는 뭐 확실하게 복숭아 색깔이긴 한데, 근데 제가 얘기하지만 그 오리지널 뭔가 찾게 된다니까요. 이렇게 마시고 나면은. 특이해. 복숭아라고 얘긴 했지만, 그러니까 우리가 친숙히 알고 있는 복숭아 느낌은 솔직히 아니에요. 다음에도 또 이런 거랑 낼 것 같긴 한데, 다음번에 제발 맛있게 만들어주세요. 지금까지 <laughs> 알라익스프레스 알라였고, 여러분의 좋아요랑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이만!